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말씀 마치고 이제 여호수아잖아요. 여호수아서는 이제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고 전쟁을 하면서 정착을 하는 그, 그 히스토리가 쫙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주시는 그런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이제 어, 앞에 부분은 뭐냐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하나님까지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모세가 죽었어요. 그렇죠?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톤을 여호수아가 이어 받아요. 그러니까 리더십의 체인지가 있는 거죠. 리더십이 바뀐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혼란입니다. 아마도 여호수아도 어, 당황했을 거예요. 이제 내가 이 백성들을 그래도 출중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던 모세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내가 그 바톤을 이어받아가지고 리더가 돼가지고 나름대로 이 백성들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런데 이 두려운 거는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러니까 모세에게 주신 말씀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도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는데요. 자, 이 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절 보시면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 나와요. 우리 한 번 더 읽어요. 시작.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아멘. 일어나라, 건너라, 가라 하는 명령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명령을 주실 때 애매하게 주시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주시는 겁니다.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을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애매하지 않아요. 우리가 그것을 애매하게 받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애매한 게 뭐예요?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습, 상황 이런 거하고 부딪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정확한데 이렇게 내, 내 상황하고 나하고 이렇게 conflict가 되잖아요. 부딪히잖아요. 갈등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는 애매하게 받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너는 약속의 땅으로 가라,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모세에게도 이 백성을 이끌고 가라 하는 거고, 지금 여호수아에게도 백성과 더불어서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너가 이끌고 그 땅으로 가라, 어, 사명을 정확하게 주십니다. 오늘 금요기도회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 나름대로 가정에서는 뭐 어머니 아버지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어, 직장에서는 직장을 또 이끌고 갈 수가 있는 것이고, 한 공동체를 이끌고 가는 어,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어느 곳에서든지 뭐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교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뭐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목적 없이 지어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목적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는데, 그러니까 정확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그걸 애매하게 받는 거예요. 나한테 무슨 뭐 사명이 있는가? 그건 내가 커트해 버리는 거잖아요. 알 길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사명을 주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 평생의 사명자. 다시 한번 평생의 사명자. 사명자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각 사람에겐 다 사명이 있습니다. 대충대충 그냥 이 땅에서 살다가 천국으로 와, 하나님 절대 그러신 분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 사명을 주시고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다가 하나님께서 오라고 하시면 우리가 가는 인생입니다. 다 사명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이런 표현이 종종 나옵니다. 인물을 표현할 때 바요나 시몬아 너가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바요나, 요나의 아들 어, 시몬아 너가 복이 있도다. 또 아밋대의 아들 요나야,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성경에 보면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가지고 누구누구야 이렇게 이름을 부르기도 합니다. 누구누구의 아들로 소개가 됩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여러분, 여기에 아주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너는 아밋대의 아들이야. 너는 누구누구의 아들이라고 이게 지정해 놓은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자기의 인생을 절대로 원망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요나를 태어나게 하실 때 어느 집에서 태어나게 하실지 알고 계셨어요. 이 말은 뭐냐면 왜 나를 힘들고 어려운 가정에 태어나게 하셨는가, 그것에 대해서 원망할 수 있잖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그런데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거기에서 태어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만나게 되면은 내가 과거에 어떤 경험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에게 사명으로 이렇게 승화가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둔갑이 되었다 그러지만 이거는 승화가 되는 거거든요. 멋지게 점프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난 인생은 누구도 예외 없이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너에게 사명이 있다. 너희 가정에게 맡겨준 사명이 있다. 너가 왜 그 가정의 어머니냐? 너가 왜 그 가정의 아버지이냐?
너가 왜 그 직장의 리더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다는 건, 너에게 맡긴 사명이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았어요. 자녀를 낳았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야. 자녀를 낳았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나에게 사명이 있다는 거거든요. 부모에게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반드시 자기가 처한 현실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사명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처한 상황을 이렇게 원망하는 자리로 쳐다보게 되면 나는 원망하는 사람이 되지만, 그 자리가 나를 이 가정에 보내셔서 이 가정을 새롭게 하는 그런 사명이 있거든요. 그 사명으로 바꿔본다면은 원망과 불평의 사람이 아니라 사명과 축복, 사명을 감당하는 축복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든 부모님에게는 어떤 사명이 있냐면, 여러분 자녀를 낳았어요. 자녀를 키울 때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있잖아요. 공부를 잘 시켜요. 그런 거 당연히 부모님의 사명이 될 수 있죠. 공부 잘하게 하는 거 사명입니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거, 누가 뭐 대충대충 배우자 만나기를 원하겠어요? 아니죠. 부모님이라면 우리 자녀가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를 원하는 거 당연히 이건 부모의 사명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선순위라 그랬잖아요. 더 우선적이고 더 중요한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자녀를 그 가정에 주었어요. 그 가정이 나왔어요. 그러면 그 자녀는 그 부모의 사명을 통해 가지고 그 가정이 자녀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안내자 역할을 하는 것이 부모의 너무나도 중요한 사명. 하나님의 나라까지 인도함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 가장 큰 사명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좋은 곳에서 뭐 돈 벌고 성공시키는 거 어찌 보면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거기까지만이 우리의 사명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가족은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이 놀라운 영적인 사명이 있어요. 이 사명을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읽으시면서 여러분 금요기도회 때 오셔서 여호수아서 잠깐 읽고 말씀을 나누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여호수아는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는 사명이 있다면 우리 모두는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로 인도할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 잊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가 있어요. 이 기도가 사명자의 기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사명자의 기도가 돼야 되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셨으니까. 그래서 첫 번째 메시지 우리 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그리스도인은 가슴에 하나님의 사명을 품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이 하나님의 사명이 숨쉬고 있어야 돼요. 사명.
입술을 열면, 내 가슴을 열면 뭐가 보이는 거예요? 내 가슴을 열면 갈비뼈가 보여요? 내 가슴을 열면 사명이 보여야 돼요. 하나님의 사명이 보여야 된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이런 말들이 다 사명하고 연결이 돼요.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그러잖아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이게 다 사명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대사다 그럽니다. 이게 다 사명을 나타내는 거죠. 나는 그리스도의 레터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레터예요. 편지예요. 그러니까 말을 잘해야 되는 거죠. 사명자의 언어가 있다는 겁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향기. 그리스도의 향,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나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옆에 분 한번 인사하세요. 옆에 분 쳐다보시고 이상한 냄새 피우지 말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세요. 한번 인사하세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세요. 앞에 꼭 해주세요. 이상한 냄새 피우지 말라 그래야 돼. 여러분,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본능적으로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리스도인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와야죠. 십자가의 향기가 나와야 되죠. 사랑의 향기가 나와야 하는 거죠. 영혼 구원의 향기가 나야 되는 거죠. 또 그리스도의 대사다 그러잖아요. 대사. 그러니까 대사는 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내셨으니까 대사는 뭐예요? 본국에 있는 대통령이나 뭐, 뭐 왕의 왕을 대신해서 그 있는 곳에서 그 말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대사다 그러면은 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명이에요. 이게 여호수아에게 주신 사명은 바로 이 사명입니다. 자, 그렇다면 육 절 말씀 보시겠어요? 가장 중요한 단어가 다 있지만 <laughs> 빨갛게 나왔네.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니까 사명을 주셨어요. 그 사명을 붙잡은 사람은 그 다음에 취해야 될 태도가 뭐냐면 강하고 담대하라. 이게 아주 중요한 근거가 어, 되는 건데 이, 이 근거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담대함의 근거가 무엇인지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뭐 소풍 가듯이 가는 게 아니잖아요. 어찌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에는 이미 잘 훈련된 군인들하고 맞서서 싸워야 돼요. 가나안 족속들이 있잖아요. 그들은 늘 전쟁 속에서 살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스라엘도 전쟁을 했지만 광야에서 아주 오합지졸 같이 뭐 훈련이나 제대로 하겠어요? 그냥 막 싸우는 거죠. 살기 위해서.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에 있는 군인들은 아주 훈련된 조직적인 그런 군사들입니다. 여기하고 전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왜 두려움이 없겠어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쟁을 하려면 강하고 담대하게 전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누구 때문이냐 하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는 것이 누구 때문이냐. 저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은 잘 훈련된 조직, 그 인간적으로 훈련을 받고 그렇게 하지만은, 그런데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 어떤 숫자에 있다는 것이 아니죠. 숫자 싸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은 절대로 숫자의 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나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러니까 전쟁의 승패는 나 여호와께 있어. 군사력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나에게 있어. 이것이 담대함의 근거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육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뭐라 그래요? 강하고 담대하라. 자, 이게 얼마나 반복이 되냐면 처음에요. 칠 절도 보여주시겠어요? 빨간 글씨만 읽어요. 시작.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또 주시는 겁니다. 구 절 말씀 갈까요? 우리 빨간 글씨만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러면서 내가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다 강하고 담대하라가 반복이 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하는 것의 근거가 어디 있어요? 제일 마지막이잖아요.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근거는 내가 뭘 가지고 있어. 내가 뭐 훈련이 되었어. 이게 우선이 아니에요. 그게 필요 없다가 아니에요. 먼저 취해야 될 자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먼저 그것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훈련도 해야 되고 때로는 뭐도 해야 되고 또 주님께서 감동을 주시면 뭐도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우선적인 것은 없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은 전혀 모르고 이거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여기 땅에 있는 것만 가지고서 한다면은 절대로 강하고 담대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비교가 되니까요. 여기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 사명을 주실 때마다 꼭 빼놓지 않고 주시는 메시지가 너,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모세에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잘 아는 신약 성경에 마태복음 마지막에 대위 명령이 있을 때 땅끝까지 가라. 그러면서 뭐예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내가 이 세상에 너가 사명 감당할 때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할 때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야. 여러분, 이게 blessing 아니겠어요? 이게 축소해서 내가 가정의 사명을 이루어요. 내가 축소해서 또 교회의 사명을 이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지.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승리케 해주신다라고 하는 이거는 전혀 붙들지 않고 뭔가 돈이 많아야 되고 뭔가 내가 가진 것이 많아야 되고 뭔가 인간관계가 넓어야 되고 아는 사람들도 많아야 되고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건 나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권력도 아니고 힘도 아니고요, 숫자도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명을 주시는 사람에게 반드시 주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영적인 무장입니다. 따라서 해보시겠어요? 영적인 무장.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영적인 무장을 주세요. 너 혼자가 아니야. 내가 함께해요. 이게 뭐 영적인 무장을 하는 거거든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거다. 기도하면 영적인 무장이 되는 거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믿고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절대 쉽지는 않죠. 미션 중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중에 어찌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쉬운 것이 하나도 없어요. 열두 명의 그 제자들에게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적인 안목으로 보면 예수님은 정신없는 분이죠. 그 정말 로마 이, 이 예루살렘에서 그냥 시골에서 어부로 살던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땅 끝까지 로마까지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라 그래요. 이 황당한 얘기가 어디 있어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런데 뭐예요? 주님께서 끝까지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사명은 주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믿고 순종하면서 가는 사람, 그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영적인 무장을 주시, 하게 하시고 끝까지 너와 함께 있겠다라고 하는 이 믿음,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게 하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요, 정말 놀라운 것이 뭐냐면 모세라고 하는 사람에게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는 사람에게, 그 양을 치잖아요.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 사람에게 주신 미션이 뭔지 아세요? 이 양 좀 잘 쳐, 이게 아니에요. 결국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를 불러서 애굽이라고 하는 곳에 보내가지고 백성을 데리고 나가라 하는 거예요. 백성을 데리고 나가라 하는 이 사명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호수아에게 요단강 백, 요단강을 이 백성을 데리고 건너가게 하는 이 사명이에요. 열두 명, 열한 명, 열두 명의 제자에게 세계를 복음화하라고 하시는 이, 이것을 맡기시는 사명, 말도 안 되는 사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없는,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는 사명이잖아요. 마찬가지죠. 우리 자녀들이 있어요. 우리 자녀들을 잘 키우는 것, 여러분 이거 어려운 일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세계 복음화보다도 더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자녀가 내 마음대로 되나? 절대 되지 않습니다. 자녀들이 절대 되지 않아요. 잡으려고 하다가 그냥 놓쳐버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주님이 도우셔야 되는 일이에요. 믿으십니까? 아멘. 주님이 도우셔야 돼요. 왜냐하면 자녀들은요, 자기 몫을 다 가지고 태어나게 돼 있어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요, 자, 서두에 뭐라 그랬어요? 자기의 사명을 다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냥 보내주시지 않거든요. 반드시 이 땅에 태어났어요. 가정에 태어났어요. 사명을 주신다니까요. 그 사명을 자꾸만 우리 걸로 둔갑시켜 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 사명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요, 애들은 그냥 믿음만 잘 자라게 할 수 있도록 해도 자기의 몫은 다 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그냥 보내신 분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자꾸만 그거에서 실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도우셔야만 되는 일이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정말 묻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사세요? 영적인 무장은 다른 게 아니죠. 오늘 주님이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가 뭐냐면, 그리스도인은 가슴 속에 첫 번째가 사명이고 두 번째 사명을 가진 사람은 바로 이것을 붙들어야 돼요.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리스도인은 가슴 속에 하나님을 새기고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마음 속에 이렇게 하나님을 딱 새기는 거죠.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하면서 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슴 속에 평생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세 글자, 이것이 심장 속에 새겨지는 오늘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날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세 글자가 내 심장 속에 매일매일 새겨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축복이죠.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영적으로 무장시켜 주신 다음에 강하고 담대하라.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강하고 담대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옆에 인사 축복해 주세요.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아까 이상한 냄새 피우지 말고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되라 그랬는데 좀 소리가 줄어드는 것 같더니 그래도 강하고 담대한 인생 사십시오. 그러니까 목소리가 커진 것을 보면서 저도 기쁩니다. 마지막 말씀 하나만 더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다 읽지는 않겠어요. 읽지는 않겠는데 이 여호수아서 일 장 뒷부분에 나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해야 돼요. 지금 가나안 땅을 아직 안 건넜어요. 지금 가나안 동쪽에 있, 동쪽에 있는 겁니다. 동쪽에서 이제 열두 지파가 있잖아요. 열두 지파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열두 지파가 다 가지 않아요. 거기에 남아있는 지파가 있습니다. 므낫세 지파가 어, 있어요. 또 루벤 지파가 있어요. 갓 지파가 있어요. 므낫, 므낫세 반, 하프. 므낫세 지파 중에 하프만, 하프가 남아있어요. 우리는 여기에 남아있고 싶어요. 땅이 너무나 좋아서 그런지 여기에 남아있고 싶어요. 그럴 때 이제 이 여호수아가 허락을 어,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어, 먼저는 그 모세에게 허락을 받아요. 그래서 이 동쪽에 그 어, 세 지파가 남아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 가나안 땅을 들어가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세 지파는 지금 남아 있어요. 두 지파 반이죠, 정확하게. 거기에 남아 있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이들은 여기에 남아 있으면 전쟁을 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다 같은 형제다. 이미 이게 다 얘기가 된 거거든요. 우리는 어, 모세 때부터 우리는 다 같은 형제다. 그러니까는 부자와 전쟁을 하지 못하는 이 그 자녀들, 그 부녀자들, 어, 아이들은 다 놔두고 어, 모두가 전쟁을 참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땅을 분배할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한다. 아, 이게 아주 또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두 지파 반은 당신의 명령을 따르겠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가나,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하고 정복 전쟁을 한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어찌 보면 이것을 읽으면 당연한 이, 이것 같, 당연한 것 같아요. 근데 핵심은 뭐예요? 가서 전쟁을 같이 해야 되는 거죠. 가서 너희들은 그냥 요단 동편에 그냥 남아있는데, 그렇지만 가서 전쟁을 같이 해야 된다. 싸움은 같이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영적인 전쟁을 같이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전, 적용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다 같은 크리스찬입니다. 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인데 전쟁은 같이 하는 겁니다. 영적으로 헤어지, 이, 이, 해이해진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해이해질 수 있는 사람들 서로를 깨우는 겁니다. 야, 그래도 전쟁은 우리가 같이 해야지. 요단강 건너서 같이 싸우고 그 다음에 너희들 다시 돌아와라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냐면 흔들어 깨우는 사람들이에요. 아직까지 주님을 몰라요. 그런 사람들을 옆에서 깨우십시오, 깨우십시오, 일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깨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을 영적으로 흔들어 깨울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지 믿었다면, 뭐 기도는 하고 있는지 예배는 드리고 있는지 물어봐야 되는 것이죠. 기도 제목 없으세요? 우리가 잠깐만 물어보잖아요. 기도 제목 좀 주시겠어요? 기도하겠어요? 그럼 기도 제목만 주겠어요? 아, 나도 뭔가 깨닫는 게 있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는 것이고, 아직까지 주님을 모르고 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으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안내해 주는 겁니다. 이런 영적 전쟁을 같이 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심방 다니면서 느끼는 것은 뭐냐면 깨우면 일어나더라고요. 믿으면 깨워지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을 깨우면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못 붙들었던 사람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들고 이기라 라고 하면은 이겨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깨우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잠들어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내가 거기에 물들면 안 되잖아요. 그리스도인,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은 뭐예요? 사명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뭐예요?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 그랬는데 흔들어 깨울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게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깨우는 도전이, 챌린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세 지파가 전쟁에 함께 참여합니다. 같이 우리가 전쟁에 참여하겠습니다. 같이 전쟁에 참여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참여하고 돌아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저는 기도의 자리가 그냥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는 사명을 가진 자리예요. 사명을 받는 자리입니다. 또 하나, 두 번째 메시지가 마음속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지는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새겨지면 영적인 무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리스도인은 잠자는 영혼을 깨웁니다. 아멘. 잠들어 있는 영혼이 있을 때 지나치지 않아요. 붙들어서 영적인 전쟁에 같이 참여합시다. 내가 선교에 속해 있어요? 우리 선교회 회원들을 깨우는 거죠. 속해 있어요? 속회원들을 깨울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기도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 찬양의 자리에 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누구냐면 죽어가는 사람들을 깨울 수 있는 군인이에요. 군사가 되는 겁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저희들을 깨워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도의 자리로 저희를 인도해 주셨는데 여러분 그냥 그냥 밋밋하게 가면 얼마나 억울해요. 그렇죠? 이 시간에 주님께서 이 자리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하나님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오늘 이 기도의 자리가 다시 한번 사명을 사명을 다시 한번 깨우치는 그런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로서의 사명도 있고, 우리 아빠로서의 사명도 있고, 엄마로서의 사명이 있고, 자녀로 사명이 있고, 직장인으로서의 사명이 있습니다. 또한 속회 인도자로, 교사로, 임원으로 사명을 깨닫는 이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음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주목하시는 주님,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랬는데 하나님 그 주님을 마음속에 새기며 영적으로 무장하며 오늘도 내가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서 주변에 잠들어 있는 영혼도 깨울 수 있는 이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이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